안녕하십니까, 골든클럽입니다. 오늘 말씀드릴 종목은 롯데리츠입니다. 자, 롯데리츠는 오늘 신규 상장주입니다. 그래서 뭐 이제 분봉으로 이제 볼 수는 있는데, 일단은 이제 분봉 차트 한번 볼게요. 이제 상한가를 마감을 했지만 장중에는 이제 뭐 공모주가 이, 이상 되고 이제 형성이 돼서 시초가가 형성되고 등락이 있었는데, 이제 어느 정도 매수세가 굉장히 강했습니다. 그리고 이후에 이제 상한가까지 마감이 됐고요. 이제 여기에서 잠깐 이제 확인을 해볼게요. 자, 롯데리츠라는 기업. 자, 이 기업으로 이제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롯데리츠의 투자 재산은, 아, 대상이죠. 부동산은 이제 롯데 쇼핑이고요. 그 다음에 롯데리츠 지분을 오십 퍼센트 보유한 최대 주주이자 자산 임차인입니다. 네, 이렇게 나왔죠. 그 다음에 롯데 쇼핑이 보유한 백화점, 마트, 아울렛 등 열 개 점포를 기초 자산으로 하는 부동산 간접 투자 상품이다. 자, 이렇게 이제 나와줬는데, 일단 오늘 이제 상한가까지 간 걸로는 굉장히 강했기 때문에 이제 추가적인 상승도 예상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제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이제 보통 이제 상한가가 나올 때 이제 한 두 번에서 기본적으로 세 번 정도는 나오거든요. 두 번 나왔다가 이제 세 번 정도 나왔을 때 이제 빠져나오는 경우가 대다수고요. 이 종목이 이제 점상으로 가지는 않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내일 만약에 이제 내일, 내일 만약에 이제 장이 시작했을 때 이제 매수세가 장 초반에 뭐 아예 급등해서 붙었다면은 당연히 매수를 좀 자제하시는 게 맞을 수도 있겠고, 이제 오히려 이제 좀 몇 프로 안 올라가지고 상승을 한다면 매수로 보는 게 맞을 겁니다. 대신에 이제 중요한 거는 갭상승이 한 십 퍼센트 이상으로 크게 나왔다. 그러면은 이제 상한가를 바라보고 매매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제 그 시초가를 이탈을 하는 흐름에서 뭐 아니면 마이너스 시초가 이탈을 하고 마이너스 한 삼 퍼센트 정도 이내 정도나 뭐 적어도 많이 넉넉하게 잡아서 오 퍼센트 이내라면은 이제 이내로만 손절가를 잡고 대응을 해야 된다는, 예, 그런 게 이제 신규 상장주의 특징인데, 일단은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이제 연속 급등, 연속 상승, 자, 이런 거를 한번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은 이제 뭐 어려울 건 없겠고요. 일단은 신규로 진입하고자 하시는 분들은 이제 갭상승이냐, 갭상승이 이제 크냐 작으냐에 따라서 이제 뭐 작으면은 당연히 일단은 매수에 가담해서 자, 급등했을 때 이제 수익 보고 나올 수도 있겠지만, 이제 갭이 크게 상승했다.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오히려 갭이 크게 상승하면은 따라 들어갔다가 그 파동만 이용하고 먹고 나오고, 그 다음에 조정받았을 때 이제 더 빠졌을 때 오히려 저점 잡아가지고 매수하고, 그 다음에 또 이제 요런 거는 이제 그런 식으로 하면 두세 번 정도 먹을 수가 있는 거거든요. 대신에 이제 초보자분들은 이제 섣불리 이제 들어갔다가 이제 손절은 당연히 이제 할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이런 맥점을 좀 잘 짚어서 매매를 할 수밖에 없다. 자, 이렇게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일단은 이제 매매 시에는 좀 유의해서 매매해야 된다는 점 참고하시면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골든클럽이었습니다.